이번 시간에는 타로의 4가지 원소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는데요. 여러분들 타로의 4가지 원소 뭐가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세상의 물질을 구성하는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예전부터 서양에서는 4가지 원소가 세상을 구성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4가지 원소는 우리의 삶 속에서 가까이 있는데요. 우리가 땅을 디디고 있는 바로 이 지, 땅이죠. 그 다음 땅 위에 흐르는 게 뭐죠? 바로 물입니다. 네, 물의 흐름을 담고 있는 수. 그 다음에 사람들의 생명에 꼭 필요한 거 바로 불입니다. 그래서 화, 그 다음에 변화를 만드는 풍, 바람입니다. 이 지수와 풍의 4가지 원소가 타로카드에 담겨 있는데요. 오늘은 그 원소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한 장 배워왔었는데요. 이 78장의 카드는 가장 기본적으로 핵심을 이루는, 기둥을 이루는 메이저 카드 22장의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 카드가 있습니다. 이 마이너 카드와 궁정 카드가 나오는데 이 카드가 바로 타로의 4가지 원소, 지수, 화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마이너 카드 40장, 각 원소의 1번부터 10번까지 총 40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 땅의 원소가 1부터 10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이 땅의 원소는 타로에서는 펜타클이라고 하는 이 원소를 가지고 바로 지, 땅의 원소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불의 원소는 뭘까요? 한번 찾아보시죠. 네, 불의 원소는 바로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불의 원소 1부터 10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두 가지 남았습니다. 이 중에 물의 원소는 뭘까요? 네, 물의 원소는 바로 컵카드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컵의 원소가 1부터 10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남아있는 바람의 원소 검이 1부터 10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40장의 마이너 카드와 이 카드를 가지고 있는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 인물들이 바로 궁정카드에 나오는 인물들인데요. 각 원소에 4명씩 나옵니다. 시종, 기사, 여왕, 왕 이렇게 4단계로 총 4장의 카드니까 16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배울 타로의 4가지 원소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만날 카드는 배열한 순서에 따라 컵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컵카드 기억하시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물의 흐름을 담고 있는 수카드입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물 흐르듯이 그러죠. 뭔가 담겨야겠죠. 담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컵의 형태입니다. 그럼 여기에 물을 담는데 이 물은 뭘 의미할까요? 우리 몸속에 흐르고 있는 것, 담을 수 있는 건 바로 마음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컵카드를 이해하면 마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겁니다. 그 마음의 요소가 어떤 게 있을까요? 감정도 있고 느낌도 있고 정서도 있고 그때그때 계속 변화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는 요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좀 쉽게 말하면 아, 행복하다, 아우 좋아, 아, 나 너무 슬퍼, 아, 너무 불행해 라고 하는 이런 감정들을 담고 있고 우리의 그런 감정들의 요소를 타로카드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은 다른 사람을 수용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거나 섬세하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거나 배려받거나 상호작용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습을 하게 되면 이 카드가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 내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카드로 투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첫 번째 Ace of Cup입니다. 1번인데요. 타로카드의 각 1번 카드는 에이스라는 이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스 첫 번째 컵을 보면 구름이 손을 내밀고 있는데요. 여기 네 가지 카드에 모두 구름이 손을 내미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네 가지 원소가 모두 존재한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물의 에너지가 많고 어떤 사람은 불의 에너지가 많고 어떤 사람은 펜타클의 에너지가 많고 어떤 사람은 지팡이 에너지가 많습니다. 이 에너지의 흐름이고요. 또 어떨 때는 이것이 부각되고 이것이 필요하고 그때그때 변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엔 네 가지가 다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과의 교류를 의미합니다. 비둘기가 십자가 모양의 형태의 동그란 동전을 들고 들어오죠. 즉 내 마음에 누군가 담는 겁니다. 내 감정이 또 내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는 거죠. 그렇게 가면 네 개의 물줄기가 흘러내려옵니다. 4라는 숫자는 안정감을 주는 숫자인데요. 완성된 형태라고 봅니다. 이것이 나와 다른 사람의 상호작용을 일으킵니다. 이 물줄기는 단순히 밑으로 내려가는 물줄기일 뿐만 아니라 위로 다시 올라오는 물줄기거든요. 즉 내 마음도 채워지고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도 함께 이루어지는 거죠. 만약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사랑이 될 것이고, 좋아하는 친구, 가까운 사람이 있다면 우정이 될 것이고요. 동료애가 될 것이고, 또 가족 간의 사랑이 되겠죠. 이러한 형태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안정감 있고 평온하고 행복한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되겠죠. 반대로 이게 잘 안 된다면 어떨까요? 불행하고 슬프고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감정이 교차하는 것이 바로 이 컵, 물의 에너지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물의 에너지가 감정이라면 거기에 대비되는 에너지가 있겠죠. 뭘까요? 이성입니다. 여기 이성을 드러내는 에너지는 타로의 네 가지 원소 중에 검입니다. 여기 검 보이시죠? 이 검은 바람의 에너지입니다. 바람?
계속 변화하죠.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바람은 바로 우리에게는 이성, 사고, 어떤 결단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어떤 일을 할 때 결정을 해야 되고요. 판단을 해야 되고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 힘이 바로 이 검의 에너지입니다. 근데 검은 두 가지 속성이 있죠. 하나는 다른 사람과 싸우거나 부딪히거나 지키는 에너지가 있고요. 반대로 검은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양날의 검이라고 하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비판적이라면 또 굉장히 이러한 고민들이 많아진다면 그것은 고통스러울 수 있는 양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적 판단 능력을 보여주면서 우리의 걱정이나 일어날 일에 대한 우려 이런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힘이라는 것, 바로 이 컵의 에너지와 대비되는 원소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